네, 안녕하세요. 에이비오 김진서입니다. 제가 오늘 사명선언문을 발표해 볼 건데요. 우선은 아, 제가 이렇게 얼굴 안 보고 발표하는 게 <laughs> 처음이라 많이 떨고 그럴 수 있는데 네, 이해 부탁드리고요. 어, 사명선언문 처음에 읽었을 때 제가 느꼈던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어, 사명선언문이 제가 딱 써보려고 생각을 했을 때 앞으로 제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그런 저만의 근본적인 기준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앞으로 되게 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있을 텐데 이제 그 속에서 저만의 기준에 따라서 이제 행동을 하다 보면은 그 순간들이 쌓여서 제가 원하는 삶에 가까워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되게, 어, 사명선언문 되게 많이 떨리지만 뜻깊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미라클 모닝 십이 일차로 나아갔는데 사명선언문 쓰는 데 있어서 되게 미라클 모닝하고 이 장학 미팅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저 자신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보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고, 또 이렇게 써보다 보니까 제가 쓴 내용과 지금 제 자신의 모습이 되게 좀 차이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음, 뭔가 그 간극을 줄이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어, 생각하다 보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암웨이 사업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<laughs> 박종훈 스폰서님께서 그 미팅에 대, 미팅에 참여하면서 느꼈던 거를 어, 같이 말해주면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제가 장학 미팅이랑 미라클 모닝을 들어가면서 굉장히 뭐, 뭐라 해야 되지? 가랑비 옷 젖는다고 하듯이 되게 저의 뭔가 생각이나 그런 마음가짐들이 뭔가 하나씩 스며들어 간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. 그래서 지금은 뭔가 제가 겉으로 잘 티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잘 모르, 아, 잘 티는 안 나겠지만 그냥 미팅에 참석하면서 되게 속으로는 많이 열정을 느꼈던 것 같고, 음, 제가 뭔가 마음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된다면, 아직은 마음의 준비가 안 됐지만 그렇게 된다면은, 어, 이 사업을 통해서 저의 그런 삶을 멋지게 이뤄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. 네, 그러면 사명 선언문을 발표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하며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갑니다. 나는 누구보다 나의 가능성과 특별한 잠재력을 믿으며 나 스스로에게 든든한 조력자가 됩니다. 나는 늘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뤄내는 가- 과정을 통해서 주변에 희망을 주는 빛과 소금 같은 존재가 됩니다. 나는 주변의 소중한 모든 사람들에게 늘 먼저 다가가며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진심으로 다가가는 따뜻한 친구가 됩니다. 나는 더 나은 삶을 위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또한 누군가를 향해 저 사람은 변하지 않을 거라는 고정관념을 갖지 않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합니다. 그리고 그 속에 여러 가지 본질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. 나는 주어진 상황에 불평불만하지 않고 감사하며 좋은 일에도 나쁜 상황에도 늘 한결같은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. 나는 어떤 순간에도 이 사명을 지켜나갑니다. 네, 어, 네, 끝났습니다.